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만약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만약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을 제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입장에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비만약을 어떻게 처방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그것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자기가 이거를 이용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자신의 주치의와 이야기를 할 것인지를 정하시면 되겠죠. 일단 저는 꼭 필요한 사람에게만 처방을 합니다. 당연하죠. 모든 약은 약인 동시에 독성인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을 먹어서 본인이 얻는 이득이, 이것을 먹었을 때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을 충분히 상회할 때, 충분히 능가할 때 약을 먹어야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고도 비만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 있는 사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의 원인이 비만인데 이 살을 뺐을 때 이런 것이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여러 가지 폭식이나 과식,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굉장히 심리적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들이 그런 이유가 되겠죠. 자기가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생활습관요법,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해보고 이것이 잘 되지 않거나 운동이나 식이요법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자기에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으로서 약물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약이, 다이어트는 다 건강을 위해서 하잖아요. 비만약을 쓰는 이유도 건강을 위해서 하거든요. 약을 쓰는 것 자체가 건강을 해쳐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약의 개수를 굉장히 줄여서 처방을 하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많으면 4개, 적으면 2개에서 3개 정도, 한 개의 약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이 상호작용 자체가 예기치 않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약의 개수를 필요 없이 너무 늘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효과가 검증된 약들을, 그리고 안정성이 검증된 약들을 최소한의 개수, 꼭 필요한 개수만큼 시작을 하지요. 하지만 이제 약을 쓴 이상 초반에 충분한 효과가 나야 됩니다. 초반에 충분한 효과가 나지 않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치거나 포기하게 되겠죠. 약을 쓴 효과가 전혀 없다는 거죠. 초반에 충분한 효과가 내면서도 건강을 해치지 않은 안정성이나 효과가 검증된 약들을 꼭 필요한 개수만큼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개수가 너무 많아지면 의사도 환자 본인도 어떤 약이 자기 몸에 어떤 부작용, 어떤 작용을 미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는 거죠. 처음부터 너무 센 약을 쓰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센 약을 쓰게 되면 약을 끊었을 때 요요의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신에게 적당한 레벨을 정해서 아마 불면증이라든지 가슴 두근이 심한 사람은 아주 저단계부터 저단계 약을 먹어도, 저용량의 약을 먹어도 충분히 식욕 조절이 잘 될 수 있는 사람은 저용량의 약을 먹으면서 시작하는 것들이 더욱더 바람직하겠죠.
그리고 약값이 너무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야 되겠죠. 비만 치료는 어쨌든 이제 보험의 혜택을 지금 현재 못 받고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약값을 지출하면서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낀다면 더 잘해야 되겠다는 강박관념이 있고, 그런 강박관념은 나중에 다이어트 스트레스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에 규정된 어떤 사용기간을 반드시 지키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약들은 지금 현재 3개월, 길면 6개월, 그리고 이제 소수의 어떤 FDA에서 공인받은 약은 2년의 어떤 기간이 검증되어 있는 약들도 있지만, 이런 순서를 잘 지켜서, 기간을 잘 지켜서 약을 처방한다면 몸에 부작용 없이, 그 다음에 내성이나 의존성 없이 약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7대3 법칙인데요. 저는 약을 쓸 때 7대3의 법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을 빼고 난 다음에 약을 끊었을 때 잘 유지해야 되는 거죠. 요요가 안 와야 되는 것입니다. 요요가 안 오기 위해서는 7대3인데, 7대3은 뭐냐면 처음에는 약의 힘이 7, 그리고 내 의지가 3이 있어야 합니다. 약을 너무 세게 쓰면 의지가 없어도 살이 저절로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누가 뺀 거죠? 자기가 뺀 것이 아니고 약이 빼준 것입니다. 약이 빼준 사람들은 나중에 약을 끊었을 때 자기 혼자 다이어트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7대3 다이어트는 후반기에는 3대7, 다시 3, 약 3, 자신의 의지 7로 전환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3대7로 전환이 되었을 때 약을 슬슬 끊고 나서도 자신이 이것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7대3 법칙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약간의 배고픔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기 의지가 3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배고픈 느낌을 조금씩 가지고 이것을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기를 때 나중에 요요에 맞설 수 있는 힘도 생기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위가 점차 줄어든다는 겁니다. 다이어트 약은 잘 사용하면 약이지만 잘못 사용했을 때는 자신의 의존과 내성에 늪에 빠뜨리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약을 처방하시는 선생님들과 잘 상의하셔서 자기의 건강 상태에 맞게끔, 자기의 능력에 맞게끔 약을 최적화하는 다이어트 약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플랜에 돌입해 보시기 바랍니다.